여러분, 삼협댐이 물을 가둔 지 벌써 15년이 넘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그 규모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거대하고 무섭기까지 합니다. 어부들 사이에 전해지는 이야기로는 낚시 금지령이 내려지기 전 어떤 사람이 무려 900은약 540kg에 달하는 초대형 푸른 메기를 삼협댐에서 낚았다고 합니다. 이 정도 크기의 메기라면 다른 강에서는 이미 괴물 수준으로 여겨졌겠죠. 보통 이처럼 거대한 물고기들은 강 깊은 곳, 사람의 접근이 힘든 깊은 수심 아래 숨어 지낸다고 합니다. 수영금지구역 근처에서조차 모습을 드러내는 일은 매우 드뭅니다. 전문가들조차 이 현상을 이상하게 여겼고 이들은 추측하기를 삼협댐 깊숙한 곳 어딘가에 정체불명의 존재가 숨어 있으며 그 존재가 대형 어류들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 미스터리한 존재는 인간의 인식 너머에 있는 생명체일까요? 아니면 오랜 세월이 지나며 영험한 힘을 지닌 존재가 되어버린 것일까요? 더 많은 무서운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호비공포라디오 채널을 구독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기묘하고도 신비롭습니다. 가장 용감한 친구들과 함께 시청하세요. 한여름, 지어밍은 친구들과 삼협댐에 놀러 갔습니다. 수영을 못했던 그들은 몰래 타이어 4개로 가니 뗏목을 만들어 물에 띄웠습니다. 가장 용감한 지아오밍이 먼저 타고 중심으로 떠내려갔고 돌아오려는 순간 균형을 잃고 물에 빠졌습니다. 차가운 물이 입으로 밀려들며 그는 점점 의식을 잃고 바닥으로 가라앉았습니다. 그때 어둠 속에서 두 개의 빛나는 눈이 나타났고 무언가가 그에게 다가왔습니다. 겁에 질린 그는 잡아먹힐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것은 집만한 거대한 자라였습니다. 자라는 그를 등에 태우고 수면 위로 밀어 올렸고 지어밍은 간신히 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친구들은 충격에 말을 잇지 못했고 그는 뗏목을 끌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이후 마을에 이야기가 퍼졌고 노인들은 이 자라가 수십 년을 산 신령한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가족은 자에게 제를 지냈고 물 위로 다시 한번 거대한 그림자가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 후 매년 명절마다 제사를 지낸다고 하네요.